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ncs 지역농협 육 급 자, 수리능력. 자, 이번 시간 유형 세 번째로 도표 분석 문제 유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 연산 문제 유형, 뭐 방정식 문제 같이 봤었고요. 두 번째 수추리 문제 봤었고요. 세 번째로 도표 분석 문제. 자, 일명 자료 해석 문제 유형이라고 많이 우리 생각하는 그 문제 유형입니다. 뭐 표나 그래프 다양하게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뭐 계산하거나 이해하거나 또 이제 뭐 해석하는 그런 문제들을 갖고 있는데요. 이 문제 유형의 비중이 꽤 높은 편이죠. 그렇죠? 뭐 수추리 문제 비중이 제일 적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가장 많은 편인데, 먼저 유형에 대해서 파악을 좀 해보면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재 내용입니다. 유형 특징을 보시면 주어진 도표를 올바르게 분석하거나 도표의 항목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유형의 문제다라고 했습니다. 뭐 분석하거나 또는 해석하거나 이해하고 그리고 뭐 필요한 부분은 이제 계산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다시 한번 세 개로 분리가 됩니다. 도표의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 그리고 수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 다른 형태로 변환시키는 문제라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어, 세 번째 유형은 비중이 또 이 세 개 중에서는 또 조금 적은 편이에요. 표가 나오고요. 이걸로 그래프를 바꿨을 때 그래프에 맞는 모양은 또 틀린 모양은 해서 이제 그래프의 이제 형태를 확인하는 문제 유형으로 어, 조금 비중은 적은 편이기도 하고 조금 수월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문제 위에 두 가지죠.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라고 하면 이제 옳고 그른 것, 다음 표를 보고 옳은 것은 또는 옳지 않은 것은 찾는 문제 유형인데 워낙 보기가 좀 복잡할 수 있고요. 계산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요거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문제. 자, 두 번째 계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들 위주로 좀 중점적으로 준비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공략법이라고 해서 이제 한 번 더 살짝 교재에 나와 있는데요. 주어진 자료나 도표를 정확히 분석할 수 있도록 도표의 종류 및 용도를 학습하고, 그래서 표가 조금 더 다양할 수 있거든요. 그래프 형태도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죠? 원 그래프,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 방사형 그래프, 점 그래프 굉장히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표를 많이 보시면서 그 표의 이제 용도 또는 표를 이해하는 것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게끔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도표 분석 시에 유의사항을 숙지한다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 참고해 주시고, 물론 문제 풀 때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변화량, 증감률, 비중 등 도표 분석 시 활용되는 계산식이라고 되어 있죠. 변화량, 증감률, 비중 또는 뭐 평균 등까지 계산 내용 몇 가지 있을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뭐 공식이 뭐 특별하진 않지만요. 우리가 그 내용을 모르면 또 바로 숫자 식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확인을 해두시는 게 문제 풀 때 아무래도 어, 중요하실 것 같고요. 선택지를 먼저 확인하고 제시된 자료에서 필요한 정보만 선별적으로 확인해서 풀이 시간을 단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마지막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기는 해요. 그런데 정말로 위에 있는 표를 제대로 하나도 안 보고요. 선택지만 딱 보고 그걸로 필요한 것만 정말로 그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하다 보면 전반적인 정보 때문에 그 정보에 대한 것을 이제 놓치게 돼서 그것 때문에 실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정보는 한번 확인하시고 그 다음 선택지로 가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단위가 혹시 다르게 제시가 되어 있지 않은가, 또는 연도 순서가 역순이거나 또는 뭐 건너뛰어서 이천십이, 십사, 십육 이렇게 건너뛰어 나오진 않았을까, 이런 것들. 그리고 합계가 제시가 되어 있거나 각 주에 추가 조건이 뭔가 더 있지 않을까, 이 정도는 한번 확인하시고 선택지로 가시는 게 그런 실수를 좀 줄이실 수 있는 겁니다. 공략법까지 봤고요.
자, 우리 문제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예제 문제로 다시 나와 있거든요. 자, 이제 첫 번째 보시면 도표 의미를 해석하는 문제라고 해서 예제 한번 살짝 볼게요. 문화관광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A씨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발표한다고 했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것, 자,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도 뭐 기본적으로 실수하시면 안 되죠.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이제 더 이상 실수가 용납이 안 되는, 실수가 실력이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정확히 체크해 두시고요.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 이천구 년부터 십육 년도까지 연도 순서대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 단위는 이렇게 천 명 단위하고 퍼센트값 나와 있고 외국인 관광객과 전년 대비 증가율도 나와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열 개국의 십 개국의 외국인 관광객 수라고 해서 이천구 년부터 십삼 년도까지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연도의 차이가 있으면 이것도 한 번쯤은 살짝 확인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첫 번째 표는 이천구 년부터 십육 년도까지였고 여기는 십삼 년도까지 있네요. 단위는 천 명 단위로 위에 있는 표의 단위하고는 일치하죠. 단위가 혹시 다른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여기는 뭐 필리핀부터 뭐 호주까지 열 개국 나와 있고요. 자, 이거 가지고 바로 선택지 일 번 내용 보겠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증가한 해 중에서 전년 대비 증가율이 가장 낮은 해 외국인 관광객의 전년 대비 증가 인원도 가장 적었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문장을 쭉 읽었는데요. 자, 이런 문장 보실 때에는 일단 여기서 한번 끊어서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몇 년도라고 숫자로 적지 않고요. 어떠어떠한 해라고 말로 풀어놨을 때에는 그 의미가 어떤 연도를 의미하는 건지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시는 게 정보를 빨리 정리하시는 겁니다. 자, 외국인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증가한 해라고 하면 첫 번째 표에서 여기죠. 그래서 증가율이 플러스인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거의 다 플러스예요. 여기 빼고 나머지는 이제 다 증가를 했다는 의미거든요. 전년 대비, 그렇죠? 자, 그 연도 중에서 증가율이 가장 낮은 해라고 했습니다. 제일 낮은 것, 증가율이 제일 낮은 것은 여기네요. 십삼 년도, 십삼 년도를 의미하고요. 자, 그때 외국인 관광객의 전년 대비 증가 인원도 가장 적었다라고 했습니다. 요거 이때죠, 그렇죠? 자, 전년 대비 증가는 제일 낮은지 이거 확인하시는 거 이제 증가 인원입니다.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 만 천백사십에서 만 이천백칠십육까지 한 대략 얼마 정도, 한 천 정도 증가했어요. 천 정도. 근데 보다 더 어, 적게 증가한 쪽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조금 이제 비교가 될 만한 것이 이천구 년도에서 십 년도로 갈 때 칠천팔백에서 팔천칠백까지 이만큼인데요. 여기는 천보다 적죠. 칠천팔백에서 팔천팔백 아니고 팔천칠백이거든요. 천보다 적습니다. 여기는 천보다 조금 더 클 거로 보이고요. 만 천백사십에서 만 이천백칠십육까지 갔으니까 그죠? 이쪽은 천보다 조금 더 크고 여기 천보다 좀 적겠죠. 그러면 이천구 년도에서 십 년도로 갈 때 증가인원이 더 적은 걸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일 번은 잘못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옳지 않은 거거든요. 답은 일 번으로 끝나네요. 그죠? 그 연도가 이 연도랑 일치하지 않으니까 답은 일 번으로 끝날 텐데 나머지 보기 중에서도 조금만 더 확인해 볼까요?
자, 이 번을 보죠. 매년 외국인 관광객 수가 증가하다가 이천십오 년에 외국인 관광객 수가 감소한 것은 이천십오 년에 발생한 메르스의 영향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일단 여기서 관광객 수가 계속해서 증가를 했었거든요. 근데 십오 년도에 한 번 감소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영향을 물론 지금 이 자료만 가지고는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무리가 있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일 번이 정말 더 확실하게 틀렸다는 거죠. 이 번은 상대적으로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보기를 한번 상대평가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은 정말 틀렸고 이 번은 아, 그럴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을 가지고 한번 확인해보고 삼 번으로 가볼게요. 이천구 년 대비 십삼 년 중국인 관광객 수의 증감률은 이백이십이 퍼센트로 관광객 수가 두 배 이상 증가였다라고 했습니다. 위치만 볼까요? 위치만. 물론 지금 여러분 선택지를 보실 때 이런 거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어떤 어떤 률 또는 그것에 대한 퍼센트를 구하는 거. 그죠? 퍼센트 또는 율 또는 퍼센트 포인트란 단위가 들어있는 이 세 가지 정도는 계산을 많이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선택지를 먼저 보실 때 이런 것들은 조금 뒤로 빼두시고 일반적인 조금 더 수월한 해석부터 먼저 보시는 게 아무래도 시간 단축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아, 그렇구나 하고 일단 넘겨두시는 거예요. 삼 번에 대해서는 시험에서라도 먼저 보지 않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실 것 같고요. 사 번 이천구 년부터 십이 년도까지 열 개국 중에서 한국을 방문한 관광객 수가 가장 많은 나라는 일본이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 표죠. 자, 구 년도부터 십이 년도까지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십삼 년도 빼고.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일 번이 모든 숫자 중에서 제일 큰 거, 그죠? 일 등으로 제일 많은 거 맞죠? 그죠? 그래서 맞는 해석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볼까요? 외국인 관광객 수의 전년 대비 증감 추이가 태국과 동일한 나라는 총 두 개라고 했습니다. 자, 태국, 자, 태국. 어디죠? 여기 있네요. 그죠? 자, 증, 그리고 증, 그리고 증, 그리고 한 번 감. 자, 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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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이렇게 갑니다. 자, 거기가 똑같은 것이 이제 한 번 더. 이건 이제 뭐 증감 추이 한번 좀 빠르게 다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했던 호주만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태국과 동일한 그 증감 추이는 총 두 개라고 볼 수 있겠네요. 대만도 하나 더 있죠. 대만까지 그렇게 두 개입니다. 여기도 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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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까지. 그래서 동일한 것은 이렇게 두 개 나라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보실 것은요. 답 일 번이구나 맞췄다 끝내실 것이 아니라 어, 이런 선택지를 볼 때에는 이 번에 대한 해석을 할 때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을 인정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삼 번 같은 보기는 조금 뒤로 넘기는 게 좋겠다. 뭐 사 번이나 오 번에 대한 해석은 조금 더 수월한 보기다라는 것들을 판단을 한번 빨리 해보시는 거예요. 자, 보기를 보는 시야를 좀 확대하시는 거고요. 판단 능력을 좀 빠르게 키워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이었고요. 두 번째 유형도 같이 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이에요. 도표 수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유제, 유제품별 소비량에 대한 자료입니다. 해당 자료를 보고 에이비씨디에 들어갈 제품 종류를 바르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고요. 탈지 분유 빼고 나머지는 지금 뭐 에이비씨디 기호로 나와 있고 이천팔 년부터 십이 년도까지 톤 단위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이걸 구할 수 있도록 정보를 추가적으로 주게 되죠. 근데 정보를 봤을 때 뭐를 제일 먼저 보는 게 좀 수월할 것인가? 해석이 편한 것부터 골라보시는 게 아무래도 전략적이 되겠죠. 선택지를 빨리 지울 것 지울 수 있으면 다 확인하지 않고도 아, 이게 남았다, 남아서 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소거법으로 문제를 푼다고 하죠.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을 한번 싹 훑어보셔야 돼요. 뭐가 제일 쉬워 보이는지, 그쵸? 그게 선택 자체가 실력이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가장 쉽게 보이실 수 있는 것은 물론 뭐 크게 다 어렵진 않긴 하지만 증감 추이 해석도 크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런 거. 자, 얼마 연속 증가였다 또는 항상 증가였다 이렇게 증가 추이를 보는 것도 뭐 크게 어렵지 않은 보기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먼저 골라보시는 게 조금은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증가율을 구하는 것보다는 그냥 증가한 그 패턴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쉽겠죠. 자, 그래서 미음을 한번 볼까요? 발효유 소비량은 전년 대비 삼 년 연속 증가였다. 세 번 연속 증가, 증가, 증가가 있는 것은 발효유가 됩니다. 발효유. 저 위에서 볼게요. 세 번 연속 증가가 돼야 돼요. 근데 여기서 한 번 감소인데 증가, 증가, 그 다음 감소했네. 두 번밖에 없어요. 그렇죠? 여기는 감소고 또 감소. 안 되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C는요 지금 감소고 그 다음 증가, 증가, 증가. 자, C가 일단 세 번 연속 증가가 보입니다. 자, 증가, 증가, 증가가 있죠. 자, 그 다음에 D를 볼까요? D는 감소에 증가에 감소 안 되네요. 자, E는요 증가에 감소에 증가, 이것도 안 되겠죠. 그죠? 증가에 감소에 증가하고 있으니까 세 번 연속 증, 증, 증 있는 것은 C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C가 발효유라는 거네요. 자, 그럼 선택지를 먼저 가보시는 거예요. C가 발효유면 이제 우리 삼, 사, 오 번을 지울 거거든요. 얘밖에 안 되는 거죠. 지우실 때도요, 이렇게 지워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지워야지. 완전 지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다음에 볼 때 헷갈리지 않을 수 있어요. 요것만 지우면 뭔가 앞에 게 남아있는 것처럼 자꾸 그거, 거기까지 자꾸 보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완전 지워주시고, 이제 일 번과 이 번만 가지고 이제 볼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A하고 지금, 지금 D는 똑같거든요. 우리 B하고 연유하고 버터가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만 확인하시면 답을 낼 수 있겠죠. 그럼 걔들을 갖고 보시는 거죠. 연유랑 버터가 언급되는 보기가 어디에 있을까? 그거 봐주시는 겁니다. 자, 연유랑 버터가 언급이 되어 있는 거, 함께 언급되어 있는 것이 지금 기, 기역에 있거든요. 기역. 그렇죠? 물론 지금 리을에도 있는데 리을에 연유, 버터, 이에 조제분유까지 해서 소비량 같이 합을 해야 돼요. 이 말은 두 개 합이 얘보다 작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이것만 봐도 어, 연유랑 버터 위치가 안 잡히는 거예요. 두 개 더해서 이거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그 두 개 위치 안 잡히겠죠. 그래서 두 개만 언급하고 있는 기역으로 가시는 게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는 문장이 됩니다. 이천십이 년도 연유 소비량의 전년 대비 증가율은 버터 소비량의 전년 대비 증가율보다 높다라고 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증가율을 구하시오가 아니에요. 이 증가율과 이거 중에서 뭐가 더 높은지 낮은지 이제 그걸 확인하시면 되겠죠. 전년 대비면 십일 년도랑 비교합니다. 십일 년도랑 우리가 볼 것은 지금 뭐라고요? B하고 E, B하고 E를 보시는 거죠. 그렇죠? 여기 있네요. 일단 B 하고 E. 전년 대비 증가, 전년 대비 증가 요걸 볼 겁니다. 전년 대비니까 B는 십, 어, 천육백십일 분에 천칠백이십팔까지 얼마 증가했죠? 좀 빼기 해보시면요. 좀 백십칠만큼이네요. 백십칠 이렇게 될 거고요. 물론 이제 곱하기 백을 하면 증가율 퍼센트 값이 나오겠지만 그거 구할 거 아니고 그냥 분수값만 가지고 조금 정리해 볼게요. 구천팔백에서 지금 만 사백사십육까지 증가한 값은요. 지금 육백사십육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구천팔백에서 육백사십육 이만큼 증가 두 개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곱하기 백의 의미를 처음부터 넣진 않겠지만 뭐를 한번 볼 거냐면 이 숫자를 좀 줄이기 위해서 활용을 해볼 겁니다. 자, 곱하기 백을 원래 하는 거잖아요. 퍼센트를 할 때는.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곱하기 백 넣으면 이게 약분해서 구십팔이 돼버리죠. 그렇죠? 얘를 구십팔로 바꿀게요. 그러면 얘는 구십팔분의 육백사십육 퍼센트다. 곱하기 백 한 거니까 이게 퍼센트가 되겠죠. 이것도요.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약분이 안 될 것 같지만 우리 조금 근사치를 활용하죠. 정확한 값이 아니라 대략적으로 크기를 비교할 거기 때문에 조금 활용해 보시는 겁니다. 여기를 천육백으로 가정해 볼까요? 천육백십일 빼고 이것분의 백십칠 곱하기 백이다라고 봤으면 이게 약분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죠? 일일도 한번 약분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십육분의 백십칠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여기도 약분했다는 가정을 조금 더 근사치로 해서 공공이라고 하는 걸로 보고, 자, 십육분의 백십칠, 요 두 개 분수 중에서 이제 값을 비교를 해볼 겁니다. 비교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제 뒤에 문제 풀 때 이것저것 좀 넣어 볼 거거든요. 여기서 보실 것은요, 여러분 지금 지금 이쪽이 다 분자도 분모도 작은 수로 구성이 돼 있어요. 제일 첫 번째 하실 것은 자대모수 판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대모수 판단, 분자는 크고 분모는 작으면 그쪽 분수가 그냥 크다, 이런 건데요. 예를 들면 이거죠. 쉽게 보시면 오분의 삼과 육분의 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대모수 체크합니다. 분자 중에 대, 분자 중에 대, 자, 대, 분모 중에 소, 분모 중에 소, 모소를 체크하면 그냥 이거, 이쪽이 다 큰가 보다 이거죠. 분자는 크고 분모는 작다. 이것이 분수가 크다라고 보일 판단 조건이거든요. 그 조건을 다 갖추고 있으면 그냥 그쪽이 큰 거다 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자대모수가 지금 정확히 구분이 안 됩니다. 자, 분자 중에 대는 이쪽인데 분모 중에 소는 이쪽이거든요. 그렇죠? 한쪽에 몰려있지 않아서 이제 그 다음 단계 이것저것 확인을 더 해보시는 거예요. 그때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시는 거. 자대모수로 판단이 안 될 때 이렇게 끝나지 않고 자대모수가 갈라져 있을 때는요, 항상 한쪽 분수가 다 분자 작은 수, 분모 작은 수, 작은 수는 작은 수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큰 수는 큰 수로만 구성이 되어 있게 됩니다. 언제요? 자대모수가 갈라져 있을 이런 상태에서는. 그래서 항상 기준은 작은 수로만 구성된 분수 쪽에서 얼만큼을 증가시켜 갔을까? 그 증가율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돼요.